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샬롬. 구월 팔일 금요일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육 절. 솔로몬은 다윗이 처벌하지 못한 마지막 악인 시므이를 처형합니다. 시므이는 솔로몬이 죽음을 면할 기회를 주었음에도 경솔한 선택으로 죽음을 자초합니다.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서 시므이를 불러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도 왕께 대답을 합니다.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오랜 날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렀다. 근데 삼 년 후에 어떤 사건이 나오는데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해 갔다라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시므이가 그 종들을 찾으려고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다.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나가서 그 사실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말했다.
왕이 시므이를 불러서 네가 왜 밖으로 나갔냐? 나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여 시므이를 쳐서 죽게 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뭐 그렇게 대단한 내용은 없습니다. 솔로몬이 그 살려두었던 시므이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뭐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다윗이 처리하지 못했던 시므이를 솔로몬이 죽인 것. 굳이 솔로몬이 시므이를 죽였어야지만 됐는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단순하게 볼 수 있겠지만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그 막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었던 자였습니다. 사울 왕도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죠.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유언으로 이 시므이를 처리할 것에 대해서 부탁을 했잖아요. 솔로몬은 그 처리의 조건이 바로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반대로 시므이 입장에서 보면 솔로몬이 이야기를 하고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그 정도의 권력자이고 아무리 뭐 예루살렘 성 안에서 생활을 한다라고 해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 권력은 대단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종들을 찾으려고 가드로 갔다? 베냐민 지파의 반대쪽인데도 불구하고 왜 굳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자기 소유, 자기의 것, 그런 또 욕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솔로몬이 베풀어 주었던 큰 은혜보다 지금 내 눈에 손해와 나의 것에 대한 집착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솔로몬의 지혜로움도 필요합니다. 시므이를 바로 처리하지 아니하고 힘들지만 예루살렘에 두어서 생활하게 하는, 어쩌면 그 처벌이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좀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필요하겠고, 두 번째로는 눈앞에 보이는 어떤 손해와 집착으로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 시므이의 모습을 보면서 항상 우리도 삶 속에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그 조그만 욕심과 집착으로 쌓아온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잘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